마시마유 선수의 등장은 감독들뿐만 아니라 선수들에게도 엄청난 긴장감을 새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일단은 가장 먼저 이 B조에 속해 있는 선수들이 비상경보가 켜졌겠죠. 이날 경기에도 많은 선수들이 직관을 하면서 경악을 금치 못했는데, 하지만 이런 측면으로도 마시마유 선수의 등장은 저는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거라고 보는 게, 마시마유 선수의 등장 이전까지 이 리그의 최강자였던 화이트박, 뭐 박지한, 허경희, 또 신예 이유정 선수까지 해서 마냥 위축되면서 주눅들 것 같지는 않거든요. 오히려 더 투지가 불타오르고 경쟁심이 올라오지 않을까 싶은데, 결코 내가 뒤지지 않다라는 것을 증명해 보이고 싶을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이 강력한 라이벌의 존재는 자신의 성장을 또 북돋을 수도 있기 때문에 더 노력하지 않을까 싶어요. 오히려 이 대결을 더 기다리는 선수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 그거는 그렇고, 급한 거는 근데 B조의 선수들이겠죠. B조 안에서는 그럼 어떤 선수들이 이 마시마유 선수를 만나고 싶어 할까? 뭐 만나고 싶어 한다기보다는 어쩔 수 없이 맞붙게 되니까 이것을 위해 준비를 하겠죠. 근데 그 준비하는 과정에서 쫄거나 아, 나 안 될 것 같아 라고 하진 않을 것 같아요. 뭐 실력 차이가 어느 정도 난다고 해도 골때녀의 투지가 높은 선수들은 아니 뭐 마시마면 뭐 어? 나는 난데 하고 붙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B조에 그럼 과연 이 마시마유 선수를 맨마킹할 수 있는 일 대일이 가능한 선수들은 어떤 선수들이 있을까? 그 부분을 한번 살펴보자고요.
수리공.
우선 구척장신에는 반가운 소식이 하나 있죠. 제이의 이적 선수가 밝혀졌는데, 어, 저는 이 부분을 조금 더 끌면서 나중에 구척의 경기가 치러질 때 밝혀줄 줄 알았는데 어느 정도 스포가 너무 많이 퍼져나가서 그런지 이번 주 경기에서 그냥 과감 없이 오픈을 해줬습니다. 그와 동시에 구척의 새로운 감독이 이영표 감독이라는 것도 밝혀줬습니다. 그래서 이 구척의 입장에서는 새로운 감독과 에이스에 버금가는 이적 선수가 들어오게 되는데, 이혜정 선수에 대한 설명은 뭐 크게 할 필요가 없겠죠. 저는 뭐 박지한 선수가 들어오기 전까지는 정혜인 선수와 더불어 액셔니스타의 에이스로서 활약을 했다고 보고 그 팀에 있어서 중추의 역할을 했습니다. 어찌 보면은 골때녀에서 이 멋진 헤딩골들이 가능하다는 걸 처음으로 증명해준 선수가 또 이 이혜정 선수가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구척의 입장으로만 놓고 보면은 전 시즌에 비교해서 나빠질 게 없어요. 이을용 감독의 부재가 다소 아쉽기는 하겠지만 뭐 이영표 감독이 그 빈자리를 잘 메꿔줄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기존의 전력으로 보더라도 임경민 선수의 빈자리를 이혜정 선수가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전력의 누수는 없고 오히려 플러스되는 측면이 있죠. 이제 다만 이렇게 되면은 이제 골키퍼 자리에 누가 서게 되느냐를 가지고 고민을 할 텐데, 예고편의 몇몇 장면들을 봤을 때 골키퍼 자리에는 허경희 선수가 메인으로 키퍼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요번에 국가대표 때 썼던 전술, 그 전술의 연장선상으로 또 감독이 이영표 감독이니까 허경희 선수의 골키퍼 부분에서의 빌드들을 또 더욱 공격적으로 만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서 그 골키퍼로서의 쓰임이 어느 정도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이 팀에서 허경희 선수가 골키퍼를 맡는다면 필드 위에서 마시마유 선수를 일 대일로 맨마킹할 수 있는 선수, 네, 바로 이 이적 선수인 이혜정 선수밖에 떠오르지가 않죠. 충분히 어느 측면에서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도 그럴 게 이혜정 선수가 활약할 당시만 생각해보면 일 대일 지우개 역할로서는 탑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정적인 세트피스 상황에서는 굉장히 효과적으로 잘 마시마유 선수를 방어할 것 같습니다. 즉 코너킥 상황이나 킥인 상황, 그리고 프리킥 상황, 뭐 이런 식의 세트피스 상황에서는 이혜정 선수가 가장 잘하는 뛰어난 플레이가 스크린 능력이거든요. 본인이 원래 했던 운동, 농구에서 정말 절대적으로 필요한 스킬이기 때문에 이게 몸에 배어있고 가장 일 인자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면 마시마 선수에게 스크린을 걸어주면서 방어하는, 키가 마시마유 선수보다 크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는 정말 막강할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문제는 그 부분이겠죠. 동적인 상황, 마시마 선수가 달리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에 붙어서 수비하는 능력을 상상해보면 이 부분에서는 조금 갭이 느껴질 것 같아요. 왜냐면 이번 경기에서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욱 이 부분에 대한 탁월한 능력치가 있더라고요. 그 좁은 공간으로 치고 달리는 그 순간 스피드, 와, 이거가 이때까지 본 적 없는 가히 엄청난 돌파력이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능력치가 분명히 이혜정 선수도 뛰어나게 있었지만 굉장히 당황할 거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혜정 선수가 이제 준비해야 될 부분은 공간들이 열려있고 특히나 역습 상황에서의 마시마유 선수를 어떤 식으로 막을 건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구척장신에서 조금 플러스 옵션이 되는 긍정적인 측면은 뭐가 있냐면 감독이 또 이영표 감독이라는 거죠. 어쨌든 마시마를 가장 많이 겪었던 감독입니다. 다른 감독들보다 더 효과적으로 대책들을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요 기대적인 측면까지를 곁들여 보면 구척이 그나마 그래도 어 여기에 맞는 카드들을 좀 갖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또 여차하면 허경희 선수의 필드 플레이도 가능하니까 이전에 골키퍼를 봤던 진정선 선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유동성을 또 갖고 있어.
수리공.
그리고 이어서 그 다음 팀으로 넘어가 보면은 이번 국가대표 때 상대팀 요코야마 선수를 막으면서 동시에 마시마유 선수에게도 적지 않은 부담감을 줬던 심으뜸 선수가 있는 스밍파, 요 스밍파가 있죠. 심으뜸 선수의 일 대일 대인 마크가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 B조에 남아있는 팀에서는 가장 마시마유 선수를 일 대일로 마킹했을 때 뭔가 효과적으로 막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선수가 이 심으뜸 선수죠. 팀의 상황으로 봤을 때는 이 카드를 여기다 갖다 썼을 때 그 나머지 상황에서 생길 수 있는 이 변수들이 좀 더 스밍파에게 불리한 쪽으로 흘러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진짜 박주호 감독이 엄청나게 골치가 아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스밍파는 결국 요 세 선수의 자리가 너무 커요. 나다, 쉐리, 앙예원까지 어떻게 요 세 자리를 믹스시켜가지고 유동성 있게 최대한 그 리스크를 막아가면서 상대를 할지 이 부분에 대한 해법을 또 동시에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마시마 막는다고 이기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승리를 가져가는 과정에서 굉장히 여러 가지 난제들을 가지고 있는 스밍파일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발라드림. 참 요 경기가 재밌을 것 같기는 해요. 팀의 느낌 너무 다르고 발라드림이 승리를 거두는 경기들을 보면 그런 뭔가 팀적으로 스타 플레이어를 하는 그런 팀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매번 예측과 좀 다르게 결과들을 내고 있어서 그런 부분도 기대가 되고, 일단 이 발라드림에서는 선택이 없습니다. 이 마시마유 선수를 일 대일로 맨마킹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 선수밖에 없죠. 네, 민서밖에 없습니다. 당장의 민서의 능력치만으로는 어, 버거운 건 사실이에요. 좀 이런 느낌이야. 민서야, 어려운 건 알겠는데 너 깡이 있잖아. 너 투지 있잖아. 어떻게 해서든 바지끄덩이라도 잡아서 뭐 마시마유를 좀 막아봐 줄래? 투지 어린 그 민서의 에너지, 이 부분이 뭐 투지만으로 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그래도 그 이전에 리그의 다른 에이스들을 맨마킹하는 민서의 모습에서 그 특히나 박하연이랑 붙었을 때 쉽게 밀리지 않았던 우리가 그 부분을 또 기억하고 있죠. 어, 화이트박이랑 매치업 됐을 때도 민서가 가능성을 보여줬는데 뭐 일방적으로 핀치당하면서 어이없게 무너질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런 식으로 마시마유를 효과적으로 민서가 괴롭혀준다라고 치면, 그렇다라고 하면 이제 나머지 부분에 요 경석이 콤비가 있습니다. 그럼 오히려 반대로 원더우먼에서 이 경석이 콤비를 어떤 식으로 효과적으로 막을 것이냐, 그게 또 쉬워 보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마시마유 선수가 있지만 여긴 또 경석이가 있는 거야. 이렇게 생각해보면 발라와 원더우먼의 요 부딪힘은 주고받는 카드들이 좀 복잡해질 수 있는 상황이어서 좀 더 다채로운 그림들을 볼 것 같은 그런 기대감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라고는 해도 이 직전에 원더 경기를 본 이상 발라드림이 쉬워 보이진 않습니다. 어, 뭐 이렇게 해가지고 세 팀의 마시마유 선수를 일 대일로 막을 수 있는 선수들이 어떤 선수들이 있을까를 좀 살펴봤는데, 아, 모르지. 또 우리가 예상 못하는 그 새로운 기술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구척의 이현희 선수가 마시마유 선수를 맨마킹하는 거지. 근데 거기서 쓸 수 있는 이현희 선수의 또 기술들이 있잖아요. 사우팅을 통한 신경전, 그리고 뭐 귓속말로 야, 너 계속 뛰고 싶으면은 잘해라, 눈 부라리기, 뭐 여러 가지 요런 신경전의 기술들이 있기 때문에 딱 보니까 마시마유 선수가 심정적으로 그렇게 강해 보이진 않거든. 뭔가 여리여리한 부분이 있어서 의외로 요런 멘탈이나 정신적인 부분에서 뭔가를 딱 건드려주면 마시마유 선수가 흔들릴 수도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약점들을 이제 우리는 찾아야 되는 거야. <laughs> 마시마유 선수의.